녹용 따로 침향 따로, 이제 한 번에 동시에 챙기십시오. 김오곤 원장의 정성과 노하우로 만든 녹용 천국 동의보감 침향단 골드를 동시에 김오곤의 녹용 홍삼 침향 보양 세트.
원료 하나하나 직접 선정, 직접 확인하고 맛보고 노하우를 총동원하여 정성을 담아 만들었습니다.
몸을 보호하고 기력을 보호하고 체력을 보호하라. 뉴질랜드산 녹용에 국내산 육 년근 홍삼, 여기에 귀한 침향까지. 매일 아침 녹용 한 포, 매일 아침 침향 한 알. 김오곤의 녹용 홍삼 침향 보양 세트.
녹용도 좋고 침향도 좋은데 따로따로 구매하자니 부담되셨다고요? 그렇다면 오늘이 바로 기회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기 부담 없이 드시고 힘내시라고 불필요한 포장 확 걷어 한 통에 담아 가격 거품을 확 뺐습니다. 녹용 천국 일 개월분 한 박스 구매하시면 그동안 귀해서 너무 비싸서 먹지 못한 김오곤 동의침향단 일 개월분 삼십 판을 함께 총 이 개월분을 부담없는 가격 사만 구천구백 원에 온 가족이 함께 넉넉한 구성. 김오곤 녹용 천국 이 개월분을 구매하시면 김오곤 동의침향단 이 개월분 육십 판 추가 증정. 총 사 개월분 구만 구천팔백 원에서 이만 원 추가 할인 칠만 구천팔백 원. 제품에 대한 자신감 삼십 일 직접 체험 실시. 한 달 내내 먼저 드셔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군말 없이 백 퍼센트 반품 환불 보장. 그만큼 자신 있습니다. 믿고 선택하세요.
내 가족이 먹는다는 생각으로 녹용부터 홍삼까지 원료 선정에 특별히 신경 썼습니다.
녹각 아닙니다. 청정지역 뉴질랜드 드넓은 초목에서 자연 방목한 사슴의 어린 뿔을 신선한 상태 그대로 국내산 육 년근 홍삼, 대추, 지황, 당귀, 영지버섯까지 구하기 힘든, 평소에 먹기도 힘든 귀한 원료들을 한 번에 이틀 밤낮으로 꼬박 진하게 진하게 달였습니다.
어린아이부터 입맛 까다로운 주부, 비린 걸 싫어하는 분들도 쉽게 드실 수 있도록 홍삼에 대추에 특별히 만들어서 얼마나 먹기 편한데요.
체력이 떨어진 직장인, 중장년, 체질이 허약한 분들이나 기력 보강이 필요한 나이 드신 분들, 공부에 지친 아이들, 진한 녹용으로 건강하게, 귀한 침향으로 활기차게, 국내산 육 년근 홍삼으로 체력 보충, 활력 충전, 기력 보강.
평소 고마운 분들 선물로 특별한 날 시골에 계신 부모님께, 가르침을 주신 은사님께, 친척분들께 경조사 선물로 좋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기 부담 없이 드시고 힘내시라고 불필요한 포장 확 걷어 한 통에 담아 가격 거품을 확 뺐습니다.
녹용천국 일 개월분 한 박스 구매하시면 그동안 귀해서 너무 비싸서 먹지 못한 김옥원 동의침향단 일 개월분 삼십 판을 함께 총 이 개월분을 부담없는 가격 사만 구천구백 원에 온 가족이 함께 넉넉한 구성 김옥원 녹용천국 이 개월분을 구매하시면 김옥원 동의침향단 이 개월분 육십 판 추가 증정, 총 사 개월분 구만 구천팔백 원에서 이만 원 추가 할인 칠만 구천팔백 원. 제품에 대한 자신감 삼십 일 직접 체험 실시. 한 달 내내 먼저 드셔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군말 없이 백 퍼센트 반품 환불 보장. 믿고 선택하세요. 녹용 따로 침향 따로, 이제 한 번에 동시에 챙기십시오. 김옥원 원장의 정성과 노하우로 만든 녹용 천국 동의보감 침향단 골드를 동시에 김옥원의 녹용 홍삼 침향 보양 세트.
원료 하나하나 직접 선정, 직접 확인하고 맛보고 노하우를 총동원하여 정성을 담아 만들었습니다.
몸을 보호하고 기력을 보호하고 체력을 보호하라. 뉴질랜드산 녹용에 국내산 육 년근 홍삼, 여기에 귀한 침향까지. 매일 아침 녹용 한 포, 매일 아침 침향 한 알. 김옥원의 녹용 홍삼 침향 보양 세트.
녹용도 좋고 침향도 좋은데 따로따로 구매하자니 부담되셨다고요? 그렇다면 오늘이 바로 기회입니다.
체력이 떨어진 직장인, 중장년, 체질이 허약한 분들이나 기력 보강이 필요한 나이 드신 분들, 공부에 지친 아이들, 진한 녹용으로 건강하게, 귀한 침향으로 활기차게, 국내산 육 년근 홍삼으로 체력 보충, 활력 충전, 기력 보강.
평소 고마운 분들 선물로 특별한 날 시골에 계신 부모님께, 가르침을 주신 은사님께, 친척분들께 경조사 선물로 좋습니다.
녹용천국 일 개월분 한 박스 구매하시면 그동안 귀해서 너무 비싸서 먹지 못한 김옥원 동의침향단 일 개월분 삼십 판을 함께 총 이 개월분을 부담없는 가격 사만 구천구백 원에 총 사 개월분 구만 구천팔백 원에서 이만 원 추가 할인 칠만 구천팔백 원. 제품에 대한 자신감 삼십 일 직접 체험 실시. 한 달 내내 먼저 드셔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군말 없이 백 퍼센트 반품 환불 보장. 믿고 선택하세요.